맞춰주지 않는다. 조금은 나를 우선시해도 괜찮다. 너무 많은 가면을 쓰다 보면 자기 목을 조르게 된다. 페르소나의 팽창을 방지하려면 기분 전환이 중요합니다. 페르소나의 팽창은 대부분 일과 관련해 일어납니다. 그러므로 일에만 너무 몰두하지 말고 가끔은 일찍 끝내서 동료나 친구들과 가볍게 한잔하거나 연인, 배우자와 데이트를 즐기는 것이 좋습니다. 그렇게 하면 일의 페르소나에서 친구와 놀 때나 연인과 데이트할 때 등 페르소나로 전환되어 특정 페르소나에 동일화할 확률이 줄어듭니다. 가짜로 꾸미다 보면 진짜 나를 잃어버린다. 맞춰주다 보면 만만한 사람이 될 뿐이다. 애초에 나보다 타인을 우선시한다는 것은 본능을 거스르는 사고방식이기에 많든 적든 스트레스가 쌓이기 마련입니다. 긴급 상황에서는 어쩔 수 없지만 일상에서는 나를 우선시해도 괜찮습니다. 하고 싶은 일이 있어서라는 이유로 다른 사람의 부탁을 거절해도 됩니다. 확실하게 거절하면 스트레스도 확실하게 줄일 수 있습니다. 남을 우선시하다 보면 나도 모르게 이런 말을 내뱉게 됩니다. 당신이 부탁해서 왔다. 당신을 위해 하고 있다. 당신을 위해 노력하고 있다고 말입니다. 말은 분명히 사실이지만 반복해서 듣다 보면 상대방도 너무 생색낸다고 느낄 겁니다. 이렇게 서로 스트레스를 주고받는다면 남을 우선시하는 의미가 없지 않을까요? 마지막으로 스스로 결정하는 사람일수록 행복도가 높다는 연구 결과를 떠올려 보세요. 누군가에게 도움을 받으면 더 편할 것 같지만 실제로는 혼자 자유롭게 원하는 대로 하는 편이 만족감이 높습니다. 나를 위해서라고 생각하는 것이 궁극적으로는 상대방을 위해서가 되는 경우가 많다는 뜻이니 재미있지 않습니까? 좋은 사람을 그만두고 과감히 거절하자. 좋아요 수가 나의 가치는 아니다. 남들에게 좋은 평가를 받기 위해 무리해서 노력하는 일을 그만두면 됩니다. 애초에 누군가가 당신을 좋아하고 싫어하고는 당신이 결정할 수 없는 문제입니다. 자신의 가치를 다른 사람에게 인정받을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이 기본적인 사실을 제대로 이해하면 좋아요에 휘둘리지 않을 수 있습니다. 비굴할 만큼 상대방의 눈치를 살필 필요는 없다. 남을 위하느라 자기 혐오에 빠지지 말자. 타인의 기대에 연연하지 마라. 영어권에는 기대는 계획적인 원한이다라는 속삼, 속담이 있습니다. 상당히 아이러니하게 들리지만 정곡을 찌르는 말입니다. 제 주위에도 지나친 기대를 받다가 결국 무너져버린 사람들이 많습니다. 아마 당신 주변에도 있겠지요. 이처럼 기대는 한 사람의 인생을 무너뜨릴 정도로 무서운 것입니다. 자신을 소중히 여기지 않으면 타인을 소중히 여기는 마음의 여유는 결코 생기지 않습니다. 나를 소중히 대하는 것은 다른 사람을 소중히 대하기 위한 첫걸음입니다.
좋은 의도가 상대방의 기분을 상하게 할 때, 당신을 위해서라고 하지만 진심은 나를 위해서일 수도 있다. 애매하게 대답하면 애매한 사람이 될 뿐입니다. 나아가 애매한 대답을 하는 사람은 자신감 없는 사람, 우유부단한 사람이라는 인상을 주기 쉽습니다. 실제로 한 연구에서 자신감이 없는 그룹은 긍정과 부정을 분명하게 드러내지 않는다. 어느 쪽에도 해당하지 않는 대답을 한다는 경향이 나타났습니다. 이처럼 일상생활에서 너무 애매한 대답만 하다, 한다면 주위에 스트레스를 퍼뜨리는 동시에 자신의 평가도 떨어뜨릴 우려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애매함을 줄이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제가 추천하는 훈련법은 구매를 망설이던 상품을 과감히 사버리는 것입니다. 갖고 싶지만 좀 비싸서 상당, 항상 주저하게 돼. 둘 다 갖고 싶어. 어느 쪽을 선택할지 고민이야. 이런 망설임을 느껴본 적이 있으신가요? 이럴 때는 과감히 더 좋고 비싼 쪽을 사세요. 비싼 걸 사는 게 애매한 대답을 줄이는 일과 무슨 상관이 있냐고요? 이런 행동은 나는 판단을 망설이지 않는다. 나는 과감한 결단을 내릴 수 있다라는 자기 암시로 작용합니다. 그 결과 애매한 대답이 확실히 줄어들게 됩니다. 의사소통은 간결하고 명확할수록 좋다. 할 수 없는 일은 안 된다고 말하자. 일을 부탁받을 때 안 됩니다라고 솔직하게 말하지 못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그런 말을 하면 자신에 대한 평가가 떨어지거나 다시 일을 받지 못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말하지 못하는 마음도 이해가 갑니다. 누구나 의욕이 없다라거나 도움이 되지 않는다라는 평가는 피하고 싶습니다. 그렇더라도 불가능할 것 같다고 판단되면 부탁한 사람과 상의해야 합니다. 솔직하게 안 된다고 하면 상대방도 빨리 대책을 세울 수 있습니다. 이백칠십일 일차 독서였습니다.